제가 방에 에어컨이 없어서 더워 죽을 것 같아서 에어컨을 직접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바스크립트로 만들었고요. OK 버튼 누르면 에어컨을 가동할 수 있는데 이렇게 바람 나오는 것도 구현해놨습니다. 보기만 해도 벌써 시원하고요. 온도 조절 기능도 만들어놨습니다. 자, 18도까지 가능한데 이 정도까지 가면 너무 추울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선택하시고요. 근데 온도를 너무 자주 바꾸면 CPU 발열이 심해져서 실내가 더 더워질 수도 있으니까 알아서 적절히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런 웹사이트로 배포까지 해놨으니까 에어컨 없는 분들은 들어가서 온라인 에어컨 시원하게 즐기면 되겠습니다. 실제 에어컨 쓰면 냉방병 걸리고 기관지에 안 좋고 그럴 텐데 온라인 에어컨 쓰는 게 훨씬 더 건강에 도움될 것 같기도 하고요. 나머지는 이런 거 보면 온라인 에어컨 안 쓸 이유가 없고요. 물론 지금까지 개소리였고요. 이거 만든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상에 도움되는 실용적인 기능 하나가 들어있는데 주변의 친구들 보면 공부하거나 일할 때 노이즈 틀어놓는 거 좋아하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가지 노이즈를 틀어놓을 수 있는 사이트 같은 것도 있는데, 자, 저도 가끔 이런 데서 노이즈 틀어놓고 작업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가 가끔 고장나서 잘 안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직접 하나 만들어 본 거고요. 그래서 에어컨 틀면 에어컨 노이즈를 들려주는 기능을 넣어놨는데 이제 요거 틀어놓고 공부하시면 집중 잘 될 거고요. 실은 노이즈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브라운 노이즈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브라운 노이즈가 약간 중저음 위주라서 바람소리, 파도소리, 빗소리 이런 거랑 유사해서 집중용으로 쓰기에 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 근데 웹사이트에서 소리를 출력해 주려면 소리 파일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서버에서 이 소리 파일을 보내주면 재생이 가능한데, 근데 저는 좀 어려운 길을 택해봤습니다. 자, 이 소리 파일 사이즈가 너무 클 것 같아서 직접 코드를 짜서 이 브라운 노이즈를 생성해봤습니다. Web Audio API라는 걸 쓰면 브라우저 안에서 실시간으로 소리 생성이 가능하고요. 대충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면 랜덤 노이즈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 하는 거라 당연히 검색해서 복구됐고요. 요즘은 무슨 클래스 하나 만들어두고 요거를 다른 파일에서 이렇게 가져와서 쓰는 식으로 코드를 꼭 짜야 된다고 하는데 왜 그따구로 해야 되는지는 자세히 모르겠어서 코드도 약간 더러운 편이고요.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높은 음역대를 다 잘라내는 필터를 적용했기 때문에 좀 낮은 음역대에 브라운 노이즈를 이렇게 만들 수 있었고요. 아마 파라미터들만 좀 바꾸면 다른 노이즈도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물론 여기까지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온라인 기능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 버튼 누르시면 온라인 모드를 켤 수 있는데 그러면 온도 조절을 다른 모든 유저들이랑 동시에 할 수 있고요. 그냥 모든 유저가 에어컨 하나를 가지고 공유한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금 온도를 누가 바꿨는지도 이런 식으로 사람 이름도 이렇게 출력해주고요. 어떻게 했냐면 Node.js로 웹서버 하나 띄워봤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통신을 위해서 웹소켓 하나를 오픈해서 계속 온도 조절 요청을 주고받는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서버에다가 변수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에어컨 온도를 저장해 둔 다음에 요거를 모든 사람이 공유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DB 그런 거 없어서 저장하는 정보도 딱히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쓸 수 있고요. 근데 스팸 공격하는 분들 있을까봐 IP 정도는 잠깐 1초간 저장하는 건 있고요. 근데 볼륨 조절이 안 된다고 뭐라 할 것 같은데 온라인 모드에선 볼륨 조절도 가능합니다. 누가 에어컨 온도를 낮추면 출력이 그만큼 커져야 되기 때문에 소리도 덩달아서 커지게 만들어놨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한국 사람들은 예로부터 협동을 잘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볼륨 조절도 사이좋게 배려하고 협동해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사이트는 6개월 정도만 유지해 볼 건데 나중에 겨울 되면 히터로 바꿔볼 거고요. 이런 거 소스 코드가 궁금한 이상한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밑에 링크 같은 거 있을걸요.